보통 MBTI? 나 인데? 딱 나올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 잠깐만 보자. 한번 MBTI 테스트 한번 해볼까? 주기적으로 새로운 친구를 만든다. 음... 맞는 것 같아. 조금 동의하는 편? 자유시간 중 상당 부분을 다양한 관심사를 탐구하는 데 할애한다. 맞아. 나는 역사도 좋아하지만 해부학도 공부하면서 되게 조금 다양하게 하려고 하거든요. 왜냐면 조금 뭐지? 병원에서도 시간 좀 남으면 조금 역사 공부를 좀 한다든지 하는 게 있어. 그래서 이거는 동의라고 보는 게 맞겠죠? <laughs> 엠이사구 삼구도 하고. 오케이. 감상적인 편이다. 아, 이것도 때에 따라 다른 것 같아. 아, 너무 어려워. 왜 이렇게 질문이 어려워? 감상적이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감상적인 건 모르겠어. 일이나 목록으로 계획을 세우는 일을 좋아한다. 절대 아님. 아니, 당장 알림을 해도 알잖아. 방송 일정 세우는 것도, 아, 오늘 방송 일정 세워야 되는데 이거 세우는, 세워야 되는 데가 아니잖아. 맞죠? 계획적이지 않죠? 그냥 즉흥으로 방송 켜버림. 작은 실수로도 자신의 능력이나 지식을 의심한다. 나 의심해. 왜냐면 M 이사구 조금이라도 삑사리 잘 나면 어? 내가 부족한가? 내가 뭘 뭔가 자세가 잘못됐나? 하고 의심 엄청 하거든요. 이건 동의합니다. 예술 작품의 다양한 해석에 대해 토론하는 일이 크게 관심이 없다. 이게 뭔 말이야? 예술 작품의 다양한 해석? 난 이런 거 좀 좋아해. 왜냐면 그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이라고 알아? 그 엄석대 나오는 거. 그 반장이 급장이라고 하죠. 그때 당시 급장, 반장이라고 하는데 반장이 <clears throat> 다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선생님의 권한을 본인이 함. 근데 이게 본인이 육 학년 때 새로 선생님이 와서 바뀌어. 근데 이제 이게 소설에도 소설인데 여, 인기가 많아서 영화까지 나온 제품이거든요. 근데 되게 오래된 영화야. 근데 내가 이걸 보고 느낀 게 마지막에 열린 결말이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추후에 엄석대는 엄청난 오야붕이 됐다 라는 것과 길거리 떠돌아다니면서 거지다, 이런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이 두 개가. 이거 보면서 와, 진짜 이거는 너무 되게 열린 결말으로서 되게, 관-, 되게 흥미로웠다랄까? 어쨌든 이런 내용이 있기 때문에 저는 동의를 하겠습니다. 감성보다는 이성을 따르는 편이다. 아, 요건 좀 애매하다. 왜냐면 이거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내가 제일 어려워하는 게 남이 힘든 거를 공감해주기가 좀 힘, 어, 그러니까 이거 때에 따라 다른 것 같아. 남에게 공감해주는 게 때에 따라 달라요. 아, 삼십만 원 먹튀는 공감했지. <laughs> 삼십만 원 먹튀는 공감함. 왜 와이? 나도, 아, 난 아직 사기 당한 적이 없어. 아니 뭐야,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데. 근데 그게 내가 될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나는 공감한다. 그러니까 봐봐, 예를 들면 그런 경우가 있어. 특히 남자들한테 공감되는 얘기인데, 대부분의 남자들은 군대를 다녀와. 그리고 본인 피셜 내가 나온 군대가 제일 힘들다 이런단 말이야. 난 여기서 공감을 못해. 나도 의무병 <laughs> 출신이지만 꿀, 꿀병 아닙니다. 아, 나도 힘들었어. 물론 사람에 따라 느끼는 게 주관적이라 다를 수는 있는데 나도 힘들었어. 그래서 특히 군대 얘기를 하잖아? 그러면 누가 힘들었네, 뭐 나는 유격 두 번 갔다 왔네, 나는 혹한기 세 번 했네, 이런 게 어쩌라고 라는 생각이 들어. 갑자기 이런 거, 이런 느낌이 든단 말이야. 그러면 중간을 하겠습니다. 어? 바로 나왔다. <laughs> 하루 일정을 계획하기보다는 즉흥적으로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을 좋아한다. 이거는 백 퍼센트인 게, 저번에 다른 스모랑 어? 오늘 일요일이지만 놀고 싶다. 지금 놀래? 한두 번이 아님. <laughs> 그리고 아, 오늘 방송 공지. 오늘도 그렇죠? X. 이걸 따라서 동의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자신이 어떤 사람을 보일지 걱정하는 하지 않는 편이다. 이건 아닌 것 같아. 왜냐면 방금도 그렇지만 뭔가 뭐 아까 그런 힐레기 이런 거 할 때도 내가 죽이고 내가 봐. <clears throat> 그러면 이 사람이 나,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 수 있다. 이런 거 보면 나는 남이 나한테 관심을 가지는 거를 좋아한다. 이런 결론이 되거든. 그리고 나는 그 뭐지, 유튜브 커뮤니티 같은 곳을 보면 그런 거 있잖아. 이런 능력이 있으면 한다 안 한다. 일 번 남의 머릿속 생각을 읽을 수 있다. 남의 머릿속 생각을 읽을 수 없다. 이 두 개의 선택지가 있단 말이야. 근데 솔직히 무서워. 나는 남이 나를 나쁘게 생각하면 어쩌지? 라는 생각을 종종 해. 그래서 오므라이스상 그것도 솔직히 되게 부끄러웠거든. 그리고 그 영상 아직 안 봄. 왜? <laughs> 내가 봐도 끔찍하거든. 그 영상은 오히려 사람을 웃게 만들어줬다고? 그것도 맞네. 관심사가 너무 많아 다음에 어떤 일을 해야 될지 모를 때가 있다. 이건 아닌 것 같아. 목표는 잡혀있어. 그러니까 이게 내가 그 P, P지만 이건 우선순위로 둬야 해 는 있어.
그래서 어 이거 어쩌지? 라는 거는 좀 드물어. 왜냐면 그런 거 있잖아. 가령 집안일 같은 경우도 어 오늘 빨래 해야 되는데, 오늘 설거지 미리 해놔야 되는데, 어, 오늘 오늘 방송 켜야 되는데, 이런 이런 순위가 있잖아. 그러면 뭘 해야 될지가 아니라 일단 빨래 돌려놓고 설거지 하면서 방송을 킨다. 설거지 끝내고 방송 키고 빨래 끝나면 건조기로 옮긴다. 이런 스토리가 바로 짜, 짜여지거든. 나는 이거는 비동의. 단체에서 지도자의 역할을 맡는 일은 가능한 피하고 싶다. 뭔가를 할 때 그 몰라? 인간은 아있나. 강력한 누군가가 자기를 이끌어주기를 <laughs> 원하거든. 이게 영화의 명대사거든요. 음, 근데 만약에 난 그런 거지. 뭔가 남의 성공에 대한 것도 얘기한 게 있잖아. 그래서 내가 대학생, 대학교 일 학년 때 물리치료학과 입학하고 부과대를 하거든요. 왜 부과대 했냐? 과대는 하기 싫어. 근데 조금 supporting 해주는 역할을 해주고 싶어 해서 부과대를 했어요. 그때는 물리치료학과 학생이 사십다섯 명이라 한 반이었거든요. 어, 대, 그 예를 들면 대통령을 할래, 부통령을 할래 라고 질문을 한다면 나는 부통령을 할 것 같아. 그냥 대통령이 없을 때 권한 대행으로 부통령이 일을 하잖아. 아, 무슨 시민이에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 시민 할래. 근데 나는 이게 좋음. 따라서 피하고 싶진 않다. 사람들이 감정보다는 이성을 중시했다면 더 나은 세상이 되었으리라고 생각한다. 그래, 맞아. 그 알죠? 봐봐. 내가 일을 해. 근데 내가 쫄따구야. 막내야, 막내. 근데 위에 놈이, 내 바로 위에 놈이 감정 기복 개심해. 그래서 나한테 <clears throat> 어느 날은 나한테 와, 잘해보자 하다가 갑자기 야, 니 왜 이거 이렇게 했어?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미쳤냐? <laughs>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러면 나는 감정 쓰레기통이야. 근데 이건 잘못된 거임. 난 공, 이거 이렇게 생각해. 그러면 이성을 중시했다면 더 나은 세상이 되었다 생각한다. 동의. 다른 사람의 논쟁을 바라보는 일이 즐겁다. 어, 남들 싸우는 거 보면 꿀잼이야. <laughs> 그치, 강 건너 불구경이지. 다른 사람의 주의를 끌지 않으려고 하는 편이다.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닌 게 나도 관심병이거든. 맨날 랜덤 듀오 하면 유튜버세요? 아니요. 관심 받는 거 좋아해요. 내 맨날 이러잖아. 주의를 끌려 해. 비트질 한단 말이야. 어, 이거 살짝 공감해. 이건 진짜 공감해. 이게 또 애매한 게 효율적이지 못하지만 나의 말을 잘 따르는 사람과 있고, 효율적이지 못하지만 나의 말을, 그러니까 자아가 센 사람, 이렇게 있잖아. 근데 대부분은 전자야. 아, 후자야 대부분. 왜?
본인 피셜 내가 일하는 건데 내가 더 잘 알지. 그럴 거면 네가 실장 해라. <laughs> 그래서 좀 짜증납니다. 어, 이거 공감. 이게 뭐냐면 저번에 슈레기님이 그 대회 참가하라고 신청서 넣으라 했단 말이야? 근데 한 시간 지나서 보냄. 마감 시간. <laughs> 대학교 나오신 분들은 공감하겠지만 만약에 과, 레, 레포트가 다섯 페이지다. 그럼 이렇게 생각함. 아, 일주일 남았으니까 오늘 일 페이지, 내일 이 페이지, 삼 일 뒤 삼 페이지, 사 점점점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다. 생각만. 막상 레포트 제출 전날에 몰아서 몰빵 고. 이거 인정? 아, 이거 공감해. 진짜 나도 그날 새벽 정 안 되면 그날 새벽 밤새는 경우도 많다. 따라서 저는 미룰 때가 많습니다. 결정을 내리는 일을 마지막까지 미루는 편이다. 이거 아까 그 과제랑 똑같잖아. 학생들, 중고등학교, 중간고사. 어? 이거 이 번 아니면 삼 번인데 이 번인가? 일단 체크. 시험 끝나기 오 분 전. 어? 이거 삼 번 같은데? 맞나? 이 번인가? 끊임없이 갈등함. 그래서 다시 생각하는 편입니다. 전화통화 거는 일은 가능한 피하고 싶다. 슈레기님, 이거 해줄 수 있음? 답장 없음. 바로 버스터콜. 답답하면 전화함. 인간의 존재와 삶의 이유에 대해 깊이 생각하지 않는 편이다. 그냥 살아가는 거지 뭐. 살아있어. 어, 이거는 맞아. 이거는 맞는 것 같아. 빨리 끝내겠, 빨리 끝낼게요. 보통.
Two hours later.
저는 이엔티피 T랍니다. 변론가, 지적 도전을 즐기는 영리하고 호기심이 많은 사색가입니다. 외향형의 사람들은 단체 활동을 즐기고 사회적 교류를 중시합니다. 이들은 외부로 열정을 표출하고 자신의 즐거움을 표출합니다. 정신, 직관형, 독창성이 없어 나는. 사회적 관행을 크게 중요하지 않는 모습을 보입니다. 민감형. 맞아, 나 급해. 말했잖아. 아까 전화도 오씨 카톡 안 보내? 바로 버스터콜.